네, 아랫라인이 샤카잔일 것 같아요. 그럼 솔킬 따기가 살짝 애매한데 해봅시다 한번. 안댕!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먹었다. 네, 사실 드레이번은 립보단 라인이 훨씬 좋아서 예, 라인 먹는 게 더 좋습니다. 나 2렙인 거 알지?
나를 믿고 따르라.
2렙이야. 뭐 해줄 게 별로 없다.
전진하라.
이거는
바다 냄새가 나는.
아니, 라인을 다 먹어가면 경험치는 어떻게 하냐.
속도를 올려라. 바다 냄새를 좋아하나?
아, 이건 실수. 디스하러 날라올 때 W 다시 하면 잡긴 하겠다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 적을 쫓아라.
얘가 다음에 5레벨이 될 거거든?
나는 드레이번이네. 반갑군.
이번엔 아래로 갑시다.
나를 믿고 따르라.
어우, 야미.
바다 냄새가 나는.
솔킬은 아니지만 퍼블 야미 야미. 스킬 트리는 W 다음에 E 찍으시면 돼요.
속도를 올려라.
스킬 쿨이라서 아직
전진하라.
환생 못 받았다 이러면 호타야 돼! 알카라스가 없는 싸움이었어.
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로. 바다 냄새가 나는.
일단은 좀 무섭습니다. 제가 노포기 때문에 나무길 하나만 파놓고. 이건 잘못 싸우면 진다 그거.
전진하라. 속도를 올려라.
띄우지 마.
적을 쫓아라.
여기 핵 찍나? 안 찍었네요. 방금 핵 찍혔으면은 라인 가다 뒤질 뻔했어.
나를 믿고 따르라. 연격.
다음에 생구를 하나 사고 바로 향악검으로 올리면 됩니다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이 잘못 쓴 거예요.
하찮은 녀석들.
향악검 올려주고 이제 이거를 도끼로 바로 쓸 거예요.
바다 냄새가 나는군.
세레나는 포타겠네.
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.
이게 쿵카 불러갖고 죽이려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위로 갔다.
바다 냄새를 좋아하나?
이러면은 한 웨이브 더 야미하게 넣어도 돼. 이거는
지휘만 할 수는 없지.
이거 먹고 웨이를 가보자. 이거 원숭이 암살각 나올 수도 있거든? 하, 외막이네. 웨이를 맞고 갔구나.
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롭지. 속도를 올려라.
제발 뚫려주면 얼마나 좋을까?
내 차례.
아니 왜 이렇게 나만 때려? 고르거나. 아니 고르곤 얘 미쳤나봐.
드레이번이래. 반갑군.
막 때려 얘가. <laughs>
전진하라.
고르곤 형님 피 다 뺐잖아요. 못 갔잖아 당신 때문에. 고르곤 나쁜 녀석아.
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.
요거 암살각이
바다 냄새를 좋아하나?
나올 것 같기도 하고.
내 차례.
그렇지.
따르라.
이건 튀어야 돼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그래서 D 당했을 때 박치기 당했으면 죽었을 수도 있지.
지휘만 할 수는 없지.
위험했어.
내 차례.
그러니까 억까를 당하고 있었다.
소탕을 시작한다.
이렇게 암살각을 노려줍니다.
적을 쫓아라.
신발은 국권 사주고, 신발은 그래도 국권 사는 게 좋지. 뭐야 방금 뭐 있었어?
속도를 올려라.
여기서 한번 킬각을 잡아볼까?
내 차례. 적을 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
아주 좋아요. 이제 다시 라인 좀 먹으면서 포 채우고 암살각을 계속 봐야 돼요. 이제 드번은 앞에서 싸워주는 플레이보다 암살하는 게 더 세거든.
나를 믿고 따르라.
지금 위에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. 보였죠? 제너라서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이거는 가지 말고 첸이 잡게끔.
적을 쫓아라.
내가 아직 신발이 안 나와서
전진하라. 연결.
냉혹한 암살자.
이제 신발 나왔다. 조금 기동력이 딸렸어.
바다 냄새가 나는
한 웨이브 더 먹고 이제 이 파장을 종복으로 쓸 거예요.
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롭지.
종복.
나를 믿고 따르라.
이거는 세레나 한번 따보자. 여기서 종복 들고 있으면 딸 수 있어. 다 온다면.
속도를 올려라.
제너시아라서 밤시아가 있긴 했네.
내 차례 연격.
어디를 그렇게 오시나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잔혹한 처단자.
스킬 콤보는 가능하면 Q부터 받고 평타 때린 다음에 W 쓰세요.
적을 쫓아라.
물론 언덕에서 페파까지 걸었으면 완벽했지만 뭐 그렇게까지 막 완벽하게 할 거면은 안 해도 돼.
바다 냄새가 나는
그렇게는 안 해도 돼. 진짜 킬각이 안 될 것 같다 싶을 때는 그렇게 하는 거고. 세레나 같은 야들스 때릴 때는 이렇게 페파 걸고 때리다가 이렇게
수 없. 나를 믿고 따르라.
톡톡 때려줍니다.
광적인 사력.
아까움 하나 사주고. 이러면 카샤가 발이 풀려서 센터를 하겠지?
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.
항상 W보단 Q가 먼저 들어가는 게 스턴 연계하기가 쉬워요.
감시탑
전진하라.
W 다음에 Q는 연계가 안 돼. 힘들어가지고.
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요거는 냅둡시다.
속도를 올려라.
나중에 카샤가 먹을 수 있게.
적을 쫓아라.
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그 다음에 다시 암살각을 보러 가볼게요.
감시탑 파괴.
이번 암살각은 제 메이 플레이를 한번 해볼 겁니다.
난폭한 약탈자.
첸이 보고 있는데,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첸이,
내 차례.
아, 이거는 보여줬어. 알카가 가는 걸.
바다 냄새를 좋아하나?
이건 좀 안 돼요. 이런 건 안 돼. 빼야 돼. 첸이 포가 곧 되니까, 첸은 포 된단 말이지. 탈 수 있어.
지휘만 할 수는 없지.
오케이. 소울?
감시탑 파괴.
소울 개꿀.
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좋지.
이거 하나까지.
감시탑 파괴. 모든 감시탑 파괴. 전쟁의 허리케인.
나는 드레이번이네. 반갑.
제가 데미지 자체는 세가지고 몸빵도 좀 해주고. 아, 아프다 이거.
감시탑 파괴.
아샤를 위해
됐어. 이런 아카샷 정보도 매겼고, 다시 암살각을 보려면 아래로 가야겠죠?
나를 믿고 따르라.
여기 다 오니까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. 세레나가 아래거든. 세레나 위치가 지금 상점 쪽으로 가는 거야.
전진하라.
상점 쪽. 여기서 만날 확률이 좀 있어. 안 왔네요.
속도를 올려라.
여기 없다는 건 지금 여기 있다는 거거든? 라인 받아먹게? 봤죠?
내 차례. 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롭지.
정신 안 차리면은 잘리는 거예요. 아검 하나 다시 사주고, 월급 받으면 아검 살 수 있어.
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.
이거 가져야 돼요. 이번엔 가져야 돼. 궁을 여기서 깔아줘야 돼. 내가
지기만 할 수는 없지.
궁은 솔직히 조금 아까웠는데 내가 좀만 더 일찍 와줬으면 어땠을까.
무자비한
개슈.
바다 냄새가 나는군. 적을 쫓아라.
얘네가 제너를 들고 있어서 밤시야는 지니까 지휘관 없으면 괜히 밤에서 시야 거기서 뭔가 할 생각 안 해도 돼요.
나를 믿고 따르라.
이걸 씹어?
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다 다른 녀석들.
그냥 나도 지휘관을 사자. 이거 밤시야 안 지게.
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.
언덕 조심해야 돼. 안티 준비하고 이런 거.
전진하라.
지금 보면은 괴수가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럼 얘네들 여기 몰려있잖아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아래서 가줘야 돼. 이런 식으로.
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좋지.
그러니까 저는 앞에서 안티싸움하는 탱커가 아니라서 암살각 볼 때는 이렇게 옆각으로 진입해주는 게 굉장히, 근데 여기서 샤카잔 만날 수도 있는데 라인을 먹네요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
잔혹한 처단자.
아마 반 포기를 하지 않았나.
파수병기 파괴.
속도를 올려라.
좀 멋이기 하지만 어쩌겠어. 포기했으면
바다 냄새가 나는군.
한 거지. 지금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게 스푸키랑 세레나밖에 없어요. 이제는 좀 때려야 돼요. 어?
나를 믿고 따르라. 내 차례.
파수병기 파괴.
야미, 이건 뭐야?
바다 냄새를 좋아하나?
광적인
<laughs> 그때도 보너스네.
이끄는 자.
뒤를 체니 봐주네요. 그러면 타워나 좀 까자.
전진하라.
아, 아파야. 아파야!
나는 드레이번이네.
혼란 맞았다고 용암거인 새끼가 날 때리러 왔어.
적을 쫓아라.
우선 무리를 굳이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잘 컸으니까 한번 해볼까?
속도를 올려라.
포! 이건 타야 돼. 제가 방템이 아니잖아요? 그래서 이런 거 잘못 맞으면 터져.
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롭지.
근데 따줬네. 나이스. 아마 여기서 서렌을 치지 않을까, 상대 입장에서.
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. 바다 냄새가 나는.
이거는 상대방 누군가가 서렌을 안 누르고 있는 건데? 15분에 용에 2배럭 나갔으면 솔직히 힘들어.
전진하라.
나가주세요. 다음 게임 하자.
적을 쫓아라.
안 할 거면은 그래.
승리하셨습니다.
열심히 할 거면은 모르겠는데 저렇게 안 할 거면.